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래프와 비례관계의 단원을 마무리하는 문제로 마무리를 합시다. 자, 1번. 오른쪽 좌표 평면 위의 점의 좌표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 이런 건 이제 쉽지. A를 보자. 마이너스 3, 한 칸, 두 칸, 왼쪽으로 세 칸 가고, 그지? 위로 네 칸. 그러니까 얘는 맞고. B는 3,3, 얘도 맞네. 그지? 어딘지 알지? B 3,3. C는 4, 마이너스 1, 얘도 맞지. D는 D가 틀렸네. 그지? 그러니까 D가 답이야. 왜요? D는 여기 있잖아. X좌표가 0이고 바뀌어있지 지금. X와 Y가. Y가 마이너스 4잖아. Y축 위에 있으니까. 2번. 이 점은 X축 위의 점이래. X축 위의 점들은 Y좌표가 0이 돼야 돼. 그래서 Y좌표가 얘잖아. 얘가 0이 돼야 돼. 그러면 2분의 A가 마이너스 1이 돼야지. A는 마이너스 2가 돼야지. 그래야지 2분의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1이 되지. 그 다음 요 점은 또 Y축 위의 점이야. Y축 위의 점들은 X좌표가 0이어야 되지. 얘가 0이어야 돼. B는 얼마야? 그치? 3. 근데 A 더하기 B를 구하라 그랬어. 그래서 A 더하기 B는 1이 되겠지? 3번. 3번은 A가 음수란 소리야. 그지? 그리고 B는 양수야. A가 지금 음수, B는 양수. 이렇게 돼 있어. 그럴 때 봐, A가 0보다 작잖아, 얘들아. 아주 중요한 거야. 그럼 마이너스 A는 0보다 큰 수가 돼. 예를 들어 생각해봐. A가 0보다 작은 수, 마이너스 1. 그치? 그럼 마이너스 A는 뭐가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 돼가지고 플러스 1이 되거든. 그럼 마이너스 A는 0보다 크다가 돼. 그럼 여기 요 좌표를 봐. X좌표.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A가 얘가 양수잖아. 그지? B도 양수가 돼. 양수끼리 더했으니까 0보다 크게 된다. 그런 말이야. X좌표가 0보다 크네. A 곱하기 B는 얘는 음수고 B는 양수잖아. 곱하면 0보다 작아야 되지. 그지? 자, X좌표가 플러스고 Y좌표가 마이너스인 게 몇 사분면일까? 다 잊어버렸냐? 안 잊어버렸지. 여기야, 여기. 여기가 X가 플러스가 되고 Y가 밑에 있으니까 마이너스가 돼. 이게 X축, 얘가 Y축이잖아. 그지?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네. 4번.
근데 이런 문제 풀 때 그냥 헷갈리는 사람은 이렇게 해도 돼. A가 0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1이라고 생각하고 B는 0보다 크니까 1이라고 생각해. 이렇게 A는 마이너스 1, B는 1 이렇게 숫자를 그냥 예를 들어서 집어넣어 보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뭐가 되느냐, 이런 개념을 알아두는 게 아주 유익하지. 익숙해지면 얘가 이제 금방 눈치채게 되거든. 봐, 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잖아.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플러스 1이 되지. 그래서 2가 된다 이런 말이야. 오케이. 다음 A 곱하기 B는 마이너스 2라고 곱하기 B가 얼마야? 1이잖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 1. 그래서 얘는 양수가 되고 얘는 음수가 된다는 걸 이렇게 확인해 볼 수도 있어, 자기가. 알겠지? 어쨌든 자, 이제 4번으로 가자. 4번. 어떤 자동차가 일정한 속력으로 달리다가 잠시 휴게소에 들러서 정차. 움직이지 않은 거지, 시간이 흘러도. 그지? 다시 일정한 속력으로 달린다고 한다. 다음 보기 중에서 그래프 보는 방법이야. 자동차의 시간에 따른 이동 거리를 그래프로 옳게 나타내는 것을 고르시오. 단 가던 길을 되돌아가지 않는다. 그치? 그럼 딱 보면 벌써 눈치챘지. 니은이지, 니은. 그치? 일정한 속력으로 달리다가 휴게소에서, 여기가 뭐야? 휴게소. 휴게소에서 머물러 있는 거야, 지금. 안 움직이고. 그리고 다시 가니까. 됐지? 5번으로 가자. 5번. 민수가 등산로 입구에서 출발하여 X분 동안 등산을 할 때 민수가 위치한 지점의 높이를 Y. 그럴 때 여기 잘 봐. 여기가 Y, 높이. 이쪽이 걸린 시간이다. 이쪽이 걸린 시간. 이쪽이 높이. 얘를 잘 봐야 돼. X축, Y축을 잘 봐야 돼. 그래프를 볼 때는. 알겠어요? 그럼 이제 문제를 보자. 이렇게 올려놓고 이 산의 높이는 400m이다. 아니지. 정상이 몇 미터? 360m. 예, 틀렸고. 정상은 구름다리하고 비교해봐라. 구름다리가 200m 있잖아. 그지? 정상은 어디 있어? 360m 있으니까. 360 빼기 200을 해야 되겠지. 160m 높은 곳에 있지. 오케이. 예, 틀렸어. 정상 주변보다 등산로 입구 주변의 등산로가 더 가파르다. 가파른 곳은 어디야? 이쪽이지. 정상 주변이지. 등산로 입구 쪽은 완만하잖아. 그치? 저게 갑자기 짧은 시간에 갑자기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정상 주변의 등산로가 더 가파른 거야. 정상에서 억새밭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 정상에서 억새밭까지 걸린 시간이 몇 분이야? 20분 걸렸지, 20분. 그치? 80분에서 100분 걸렸으니까. 그러니까 100분이다. 얘도 틀렸네. 그럼 답은 5번이 되겠네. 저절로. 그지? 이렇게 5번. 정상에서 지상 40m인 지점까지 내려온다. 그거 봐요. 이렇게 좀 하고. 정상에서 지상 40m 지점까지 내려오는데 여기, 여기, 여기. 그지? 그러면 40m 정상에서는 정상까지 올라가는데 80분 걸렸잖아. 그러니까 얘가 정상에서부터 지상 40m까지 내려오는 거야. 그러니까 120에서 80을 빼야지.
40분 걸려, 40분. 그지? 정상에서 지상 40m까지만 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전체 120번에서 정상까지 갔던 시간 80분을 빼야 된다. 40분 걸렸고. 등산로 입구에서 정상까지 올라가는 데는, 등산로 입구에서 정상까지 올라가는 데는 80분 걸렸어. 80분. 80분. 그지? 그래프 볼 줄 알아야 돼. 그 시간에 2분의 1 맞잖아요. 딱 봐. 2분의 1이지 얘가. 그러니까 답은 5번이 맞다. 이런 말이야. 자, 6번으로 가자. 6번 두 변수 xy에 대하여 y가 x에 정비례할 때 표로 관계를 나타낸 거야. A, B, C를 구하래. 우리 정비례식을 y는 ax라고 놨었지만 여기서는 여기 a라는 미지수가 여기 또 있지. 그지? 그러니까 얘는 a를 써먹으면 안 되고 이제 kx라고 나오는 수밖에 없어. 뭐 mx라고 놔도 되고. X가 3일 때 y가 마이너스 6이래. 마이너스 6은 k 곱하기 x가 얼마? 3이래. 3. K가 얼마인지 암산으로 돼. 이런 건. 마이너스 2여야지. K가 마이너스 2여야지. 곱하면 마이너스 6 되지. 우리가 k 마이너스 1을 여기다가 다시 집어넣으니까 이제 정비례식이 나왔지. 마이너스 2x 이렇게. 그리고 그냥 하나씩 집어넣으면 돼. 얘를 쭉 집어넣어. X가 마이너스 2면 y가 b네. B는 하고 쓰면 되겠다. Y가 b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어봐. 플러스 2는 4. 플러스 4. B는 4. 하나 나왔어. 또 그 다음 점이 마이너스 1, c를 대입해. 그럼 c는 마이너스 1 집어넣어서 암산해 그냥 이렇게. 그럼 얼마야? 플러스 2가 돼. 이 정도 암산 돼야지 이제. 그 다음 얘는 a, 마이너스 10. Y가 마이너스 10이고 x가 a잖아. 그럼 마이너스 2a 이렇게 됐지. 그러므로 a는 얼마? 5다. 이런 말이야. 그런데 얘네들 귀찮게 하려고 또 다 더하래요. 귀찮게 하려고 그런 걸까? 뭘까? 연산 실력을 알아보는 거지. 그러면 5 더하기 4 더하기 2 11. 몇 번이야? 1번. 됐죠? 7번 가자. 7번. 그래프가 제1사분면과 제3사분면을 지나는 것의 개수를 구해라. 오케이. 그러면 기역은 y는 5x니까 이런 그래프가 돼. 그지? 그래서 1사분면, 3사분면. 맞네. 기역. 니은은 똑같이 기울기만 좀 작지. 이렇게 돼. 똑같이. 니은도. 그치? 얘도 1사분면, 3사분면.
다음 디귿은 아니야. 마이너스 7분의 1이잖아. 그럼 이런 그래프가 돼. 그래서 디귿은 아니야. 그럼 리을은 리을 x분의 1은 이렇게 이렇게 그려져. 얘도 맞다. 그 다음 미음은 마이너스 x분의 1은 이렇게 이렇게 그려져. 그 정도 알고 있어야 돼. 숫자를 대입해서 알아봐도 돼. 오케이. 그 다음 비읍은 비읍 여기다 그리고 있어. X분의 7이니까 이렇게 되지. 멀리 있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비읍 4개가 답이야. 숫자를 넣어서 점만 딱딱 찍어봐도 알 수 있어. 숫자를 넣어서. 오케이. 그렇지만 이렇게 할 줄 알아야지. 됐죠? 그래서 8번으로 가자. 8번 다음 중에서 정비례 관계 이거의 그래프의 점이 아닌 것을, 이런 건 어떻게 풀어? 대입해 보면 되지. 만족하면 되니까. 얘는 맞네. 얘는 맞아. 아닌 거 고르라 그랬잖아. 근데 얘는 그 점이야. x 0, y 0. 그지? 얘를 대입해봐. 앞에 게 x값, 뒤에 게 y값이야. 마이너스 2분의 3 곱하기 2를 해봐. 그러면 마이너스 3 나오지. 얘도 그래프 위에 있는 거야. 마이너스 3 나오잖아. 3번도 대입해봐. 마이너스 2분의 3에다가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3을 넣어보라. 그러면 그럼 플러스 2분의 9가 돼. 그치? 2가 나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얘가 답이야. 됐지? 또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봐. 이렇게. 그럼 플러스 2분의 3이 나와. 얘는 여기 나왔네. 그러니까 얘는 그래프 위에 있어. x에다가 3을 대입해봐. 마이너스 2분의 3 곱하기 3을 하면 마이너스 2분의 9가 되지. 2분의 1이 아니고, 그지? 그러니까 답은 3번과 5번 그래프 위에 점이 아닌 거다. 다음 9번으로 가자. 9번 오른쪽 그림은 y는 ax의 그래프이다. 기울기하고 k값을 구하라 그랬네. k는 어딨냐 그러면 여기 있어. 여기. 먼저 y는 ax에다가 한 점을 대입해. 뭐? 여기 있는 점이고. 여기. X가 마이너스 2일 때 y가 마이너스 3 이렇게 되죠. 그지? 마이너스 3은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으니까 a 곱하기 마이너스 2 이렇게 됐지. A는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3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계산하면 플러스 2분의 3이 돼. 됐죠? 그래서 y는 2분의 3x가 됐지. 여기다 넣어서. 됐죠? 그러면 이제 x가 6이잖아. Y가 k잖아. 이 점이 6, k다. 그 말이야. Y가 k고 2분의 3에 곱하기 x가 6. 이 점 대입한 거야. xy에다가. 그러므로 k 값은 3, 3은 9. 그런데 또 a 더하기 k를 구하래.
뭐 더하기 뭐냐? 2분의 3 더하기 9인데 통분해야지. 2분의 18, 2분의 21. 얘가 답이야. 다음 10번으로 가자. 자, 10번도 9번하고 같은 유형이지. 정비례의 그래프가 두 점을 지나는데 얘는 완벽하게 XY를 가르쳐줬고 얘는 B를 모르잖아. 똑같은 방법이야. 자, 요 점을 그래프에다 대입해봐. 3, y가 3이야. A 곱하기 x가 마이너스 1이잖아. 자, a가 얼마일까? 한번 생각을 해봐. 그렇지. 마이너스 3이어야지 곱해서 플러스 3이 되지. Y는 마이너스 3x가 됐단 말이야. 근데 이제 얘에다가 2, 마이너스 b를 지난다 그랬으니까 대입하면 마이너스 b는 x에다가 2를 넣어야 될 거 아니야? 마이너스 3 곱하기 2가 됐어. 그럼 얘가 마이너스 6이잖아. 오케이. B는 얼마야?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6이니까 b는 6이라고 써야 돼. 또 a 더하기 b를 구하래. 마이너스 3 더하기 6을 하라 그런 말이지. 답은 3. 좀 쉽다, 그지? 다음 11번. 다음 보기 중에서 반비례 관계 y는 마이너스 x분의 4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골라. 마이너스 x분의 4를 대충 그려보면 찍 y x 성의 없이 그렸네. 이렇게 됐지. 마이너스 x분의 4니까 이렇게 돼, 이렇게. 그지? 마이너스니까. 원점을 지난다? 천만의 말씀이지. 마이너스 2,2를 지나는지는 어떻게 알아봐? 대입하면 되지, 여기다가. Y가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어봐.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4가 되잖아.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2가 돼. 그래서 마이너스 2, 2. 맞아. 여기가 마이너스 2일 때 이렇게 하면 2가 된다. 그런 말이야. 얘는 맞네. 그치? 그 다음 2, 4분면과 4, 4분면 맞잖아, 지금. 답, 니은과 디귿. 다음 문제 가자. 자, 12번은 오, 그래프를 보고 어떤 식인지 짐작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야. 기역을 봐. y는 3분의 2x라 했잖아. 그지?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어야 돼, 직선. 근데 얘가 플러스니까 오른쪽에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오른쪽을 향하여 위로 향해서 올라가는 거야. 답이 3번밖에 없어. 얘 답 3. 그치? 이렇게 키울까? 그럼 니은은 봐. 또 직선인데 마이너스 5 기울기를 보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려오는 그래프라는 걸 알 수 있어. 이렇게 급격하게 내려오는 거야. 답이 초록색으로 그려진 거. 얘가 4번이야. 4번. 그 다음 마이너스 x분의 5 반비례 그래프니까 2, 4분면하고 4, 4분면에 그려진 걸 골라야 돼. 그래서 얘가 1번이야. 1번. 빨간색으로 그려진 거. 그 다음 리을은 1, 4분면하고 3, 4분면에 그려져야 돼. 그러니까 몇 번이야? 반비례 중에서. 2번이야. 2번. 2번. 파란색인지 뭐 그런 색으로 그려진 거. 다 푼 거야. 됐지? 다음 문제 가자. 13번. 요거의 그래프래. 색칠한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여기 좀 키워가지고.
졸라 쉬워. 여기를 A라 그래봐. 여기가 B가 라 이렇게. 이제 그러면 이 점의 좌표를 A, B라고 쓰고 여기다가 대입해봐. B는 Y니까 A분의 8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넓이가 뭐야? 넓이가 A 곱하기 B잖아. 이 식을 잘 봐봐. A 곱하기 B가 8 나와야지. 양변에 A를 곱하란 말이야. 오케이. 양변에 A를 곱한다고 생각하면 돼. B 곱하기 A가 A 곱하면 약분되고 8 나온다. 이거 8이야 그냥. 답이 8. 너무 허무하게 나오지? 다음 문제 또 14번 정비례 관계 y는 2x와 반비례 y는 x분의 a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a 값을 구해야 된다. A 값. 자, 요 점, 그래프를 잘 봐. 요 점, 선생님이 찍고 있는 이 점이 직선 위에도 있고 곡선 위에도 있지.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여기 값을 구하는 거야. 여기 들어갈 값 얼마야? 그렇지. 이 x가 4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돼. 그지? Y가 얼마가 나와? 4, 2 곱하기 4니까 8 나오잖아. 그지? 그러니까 x가 4일 때 y가 8 이렇게 구해. 그러면 이 점의 좌표가 알 수 있지? 4,8이야. 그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지. 이렇게 놓고 8은 x가 4, 4분의 a. 그치? 4를 곱하면 돼. 양쪽에다가 곱하기 4하고 이쪽도 곱하기 4 하면 된다 이런 말이야. 그래서 a 값이 딱 나왔지. 32. 4, 8이 32니까. 쉽지? 다음 문제 가자. 15번 길이가 30cm인 양초에 불 붙여서 양초의 길이가 18cm가 될 때 불을 끄려고 한대. 참, 양초의 길이가 이런 문제가 실전에 나오는 이런 일이 생기냐 실생활에. 1분에 0.6cm씩 줄어든다고 할 때 1분에 불을 붙인 지 몇 분 후에 불을 꺼야 하는가. 참, 어렵게 산다 그지? 힘들게 살아. 양초가 있어요. 이렇게 양초가. 그런데 원래 길이가 30이야. 30. 이게 막 이제 불을 태우면 줄어들 거 아니야 이렇게. 그치? 1분에 얼만큼 줄어들어? 0.6cm 줄어들어. 2분 지나면 얼만큼 줄어들겠어? 0.6에 2배만큼 줄어들지. 그지? X분이 지나면 0.6 곱하기 X만큼 줄어드는 거지. 그치? 남은 양초의 길이가 18이 돼야 되니까 남은 양초의 길이를 Y라고 해봐. 이렇게 해놓고 Y라고 하고 식을 세워봐. 원래 30이었잖아. 빼기 X분 후니까. 그지? 0.6 곱하기 x 이렇게 해서 빼줘야지. 오케이. 0.6 곱하기 x만큼씩 줄어들어. 1분 지나면 0.6, 2분 지나면 1.2 이런 식으로. 이해가 갔지? 오케이. 근데 남은 양초가 18이 돼야 된다 했잖아. 그러니까 이 18을 y에다가 쫙 집어넣으면 돼. 18은 30 마이너스 0.6x가 됐지. 이렇게 0.6x. 이 부분이 얼마가 돼야 돼? 18이 되니? 0.6x가. 그렇지. 12가 돼야지. 0.6x가 얼마가 돼야 돼? 12가 돼야 돼. x는 0.6분의 12야 돼. 이렇게 이렇게. 0.6분의 12. 그지? 이거 왔다 갔다 해. 얘를 계산하면 또 못해요, 애들이. 10 곱하고 10 곱하면 쉬워. 6분의 120. 10 곱하고 10 분수니까. 그럼 얼마야? 20이 나오잖아. 그치? 20분 후야. x분 후라고 했으니까. x분. 답 20분 후. 별로 어렵지 않지? 할 수 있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노가다로 풀어도 돼. 막 대충 10분 후에 6cm 줄어들고, 그럼 20분 후에 12cm 줄어들지. 그렇게 금방 생각할 수 있어야 돼. 다음 문제 어쨌든 갑시다. 16번. 좌표평면에 4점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4점을 좌표평면 위에 나타내시오. 그랬어. 이렇게 올리고 좀 키워서 짠. 마이너스 1, 4래. x가 마이너스 1 가고 y는 4니까 따다다다다다단. 여기, 여기, 여기. 좌표를 보고 있어야지. 그렇지. 얘가 a야, a. 그 다음 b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따다다다다다다다. 여기, 여기, 여기. 보고 있지? 보고 있지? B. C가 3, 마이너스 1. 하나, 둘, 셋, 마이너스 1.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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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실 니네가 그래야 되는데, 그지? C. 그 다음에 D는 3, 2칸 올라가야 돼. 여기. 얘가 D야, 이렇게. 이게 1번 다 풀어내 벌써. 2번. 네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 ABCD의 넓이를 구하란다. 그러면 뭐 사다리꼴이네. 딱 보니까, 그지? 이런 거. 이렇게. 사다리꼴의 넓이 어떻게 구해? 아랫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몇 칸인가 봐봐. 5칸. 칸도 셀 줄 알아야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몇 칸인가 봐봐. 여기 몇 칸이야? 3칸. 그지? 곱하기 이쪽이 높이야 이게. 사다리꼴은. 몇 칸이야? 3칸에다 한 칸 더하니까 4칸. 4칸이야. 4칸 잘 봐. 사다리꼴은 나누기 2를 해야 돼. 곱하기 2분의 1하는 거야. 2, 9, 16. 그래서 아이고, 여기다 답을 썼네. 2번 답은 16이 되는 거야.
17번 반비례관계. 이거 이 그래프 위에 있는 점 중에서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정수. 정수 하면 또 애들이 또 물어봐. 선생님 마이너스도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되는 거지. 정수는 양의 정수, 음의 정수, 0 이렇게 세 가지로 돼 있는 거잖아. 이제 여기다 쓴다. 자, 플러스부터 해보자. x좌표가 1일 때 여기다 대입하라는 소리야. 동그라미 친 식에다가 y가 10, x가 2일 때 대답해봐. Y가 얼마야? 그렇지. 5. 3은 안 돼. 3분의 10은 정수가 안 되잖아. 그지? 다음 4분의 10도 안 돼. 5분의 10은 돼. 5, 1대 2. 그지? 다음 3, 5, 6 안 돼. 7 안 돼. 8 안 돼. 9 안 돼. 10 돼. 10. 10분의 10은 1. 이렇게. 다음 이제 마이너스는 여기다 쓰면 되지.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0. 그지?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일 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0일 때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래서 몇 개? 점의 개수니까 8개, 8개. 다음 18번. 18번. 경민이가 빈 욕조에 1분에 9리터씩 나오도록 수도를 틀어서 물을 가득 채우는데 20분이 걸렸대. 그럼 수조에, 이걸 수조라 그러는 거야. 용량이 있을 거 아니야, 용량. 가득 채울 때 얼만큼 들어가느냐. 그치, 그치. 지금 1분에 9리터를 채워서 20분을 채웠어. 되게 쉽지? 그치. 9 곱하기 20분. 180리터가 들어가. 얘 용량이 얼마야? 전체 용량이 180리터야. 1분에 x리터씩 틀어서 y분이 걸렸대. 그지? 그러면 1분에 x리터씩 틀어서 y분을 채운다. 그러면 1분에 x, 2분이면 2x, 3분이면 3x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전체가 x분 후에는 x 곱하기 y만큼 채워진다 이런 말이야. 그지? 응. 1분에 x리터 채워서 y분을 채우니까 1분에 x, 2분에 2x, 3분에 3x, 그리고 y분 있다면 yx, 그러니까 xy다 그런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1번을 답을 1번 옆에다가 쓸게. X, y는 얼마가 돼야 돼? 180리터가 들어가야지. 전체를 채워야 되니까. 전체에 걸리는 시간, 가득 채우는데 걸리는 시간이 y분이니까. 됐죠? 근데 이렇게 쓰면 선생님들이 좀 싫어할 것 같아. 뭐 그냥 놔두는 선생님도 있겠지만 양변을 x로 나눠서 우리가 반비례식에서 배운 x분의 180 아마 이렇게 써놓는 게 좋을 것 같아. xy는 180하고 똑같은 말이니까 그렇게 써도 되지만 됐죠? 2번 1분에 6리터씩 나온대. 얘가 1분에 6리터라 그랬어. 그죠? 그러면 얘가 지금 문제를 봐봐. 1분에 x리터 그랬잖아. 얘가 x값이야. 얘가 x값. X에다가 얘를 6리터를 집어넣으면 돼. 6리터를 x에다가. Y는 6분의 180 이렇게 돼.
그래서 30분 걸려. 30분이면 180리터를 다 채운다 이런 말이야. 6리터씩 태우니까 2분이면 12리터, 3분이면 18리터. 그래서 30분이 지나면 180리터가 된다 그 말이야. 됐지? 좀 생각해보면 알 수 있어. 다음 19번 할게. 자, 19번 보자 이제. 집에서 6km 떨어진 학교 운동장. 6km는 6000m인 거 알지? 6km는 6000m로 고쳐놓고. 자, 진수는 자전거를 타고, 그지? 빨리 가겠다. 영서는 걸어가기로 했다. 진수보다는 늦게 가겠지. 동시에 출발하여 x분 동안 이동한 거리를 y미터라고 할 때 x, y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 그래프이다. 진수가 학교 운동장에 도착한 지 몇 분 후에 영서가 도착하는지 구하시오. 그렇지, 그지? 그러니까 똑같이 6000m를 가는데 몇 분씩 걸리느냐? 그러니까 사실은 쉬워. 그래프를 보고 봐봐. 우선 진수부터 해볼까? 여기 3. 그래프를 봐봐. 이렇게 켜볼게. 진수가 3분 만에 1200m를 가잖아. 진수가 3분 만에 몇 미터를 가? 1200m. 그럼 얘는 1분마다 얼마씩 간 거야? 3으로 나누면 1분에 400m를 갈 수 있어. 그지? 그럼 진수의 식이 나와. 진수가 간 거리가 y야. Y는 1분에 400m씩 x분 동안 가면 되지. 1분 지나면 400m, 2분 지나면 800m, 3분 지나면 1200m. 관계식이 나왔지. 그 다음에 누구야? 영서구나, 영서. 영서는 어떻게 되나 보자. 영서는 3분 동안에 몇 미터 갔나 그래프에서 확인해봐. 3분 동안에 240m를 갔어. 그치? 그럼 얘는 1분마다 얼마씩을 갈 수 있어? 3으로 나눠봐야지. 80m씩 간 거지. 1분 지나면 80m, 2분 지나면 160m, 3분 지나서 240m 이런 식으로. 그럼 영서의 관계식이 나오지. Y는 80m씩 x분 동안 가니까. 그지? 1분에 80m, 2분에 160m, 3분에 240m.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오케이. 이렇게 두 개의 식이 나왔어. 그러면 진수는 이제 진수야. 이게 밑으로 내려와서 진수는 6000m를 가는데 6000m. Y가 6000m지 간 거리니까 400x 이렇게 식을 세워봐. 그럼 x가 얼마 나와? 4, 두 개씩 주고 4분의 60이니까 4, 1, 나눠야지 알지? 4, 1은 4, 4, 15분 걸리네. 그지? 요 식에서 나누기 400. 나누기 400 한다 그런 말이야. 그러면 x는 15분이 나와. 15분 만에 6000m를 가. 그지? 영서는 얘가 영서야. 얘가 영서지? 영서는 여기서 똑같이 6000m를 가는데 80x 됐잖아. 그러면 x는 6000을 80으로 나눠야지. 그러면 7, 8이 56, 5, 8이 40 이렇게 돼. 75분 걸려. 누가? 얘는 걸어서 가는 애, 영서. 그리고 아까 진수는 15분 걸렸어. 몇 분 후에 도착해? 60분이나 기다려야 돼. 우와. 75 빼기 15에서 자전거 타고 간 애가 60분을 기다려야지만 걸어서 오는 애가 도착한다. 이런 문제야. 잘 보면 또 이것도 이해가 가겠지. 오케이. 아주 수고했어. 다음 시간에 봅시다.